누구인가? 지금 누가 기침소리를 내었어? 누가 기침소리를 내었는가 말이야!
시, 시, 신이옵니다, 폐하.
짐이 지금 관심법을 하고 있는데 어찌 기침을 할 수 있느냐, 이 미련한 것아!
송구하옵니다, 폐하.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
내가 가만히 보니 네놈 머릿속에는 마구니가 가득 찼구나. 여봐라, 그 마구니를 때려 죽여라. 누구인가? 지금 누가 기침소리를 내었어? 누가 기침소리를 내었는가 말이야!
시, 시, 신이옵니다, 폐하.
짐이 지금 관심법을 하고 있는데 어찌 기침을 할 수 있느냐, 이 미련한 것아!
송구하옵니다, 폐하. 용서하여 주시옵소서.
내가 가만히 보니 네놈 머릿속에는 마구니가 가득 찼구나. 여봐라, 그 마구니를 때려 죽여라.